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모형순 리포터입니다! 이곳이 현재 길드 회식을 진행하고 있는 고기원칙인데요 아, 지금 보기만 해도 이 길드원들의 열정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 현장 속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식을 진행하고 있는 길드는 일레즈라 서버의 검린이 나르샤 길드였는데요저 모용순을 아시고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방문하셨을 때는 한창 회식을 하고 계셨는데요, 게임에서만 만날 수 있었던 길드원과 얘기도 나누고 고기도 먹을 수 있어서 무척 화기애애한 회식 분위기였습니다. 회식을 하면서도 어김없이 검은사막 모바일을 플레이하고 계셨는데요, 길드원 간의 노하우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 모형순의 캐릭터도 굉장히 친절하게 컨설팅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분위기가 무르익을 때쯤 제가 준비한 이벤트도 진행을 했는데요. 길드원들 분께서 재미있게 참여해 주셔서 제가 더 보람찼던 시간이었습니다. 검린이 나르샤를 이끄는 길드 대장님과 짧게 인터뷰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니까 일레즈라 서버에서 3위였던 아, 맞죠? 어, 엊그제 3위해 봤습니다 네, 계속 계속 밑에서부터 축하드릴 일이네요 예. 예, 엊그제에서 어, 그래도 이제 예. 여기 길드 회식한다그래서 찾아봤더니 바로 3위에 있어서 와, 되게 대단한 길드구나 하고 어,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었어요 예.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은 또 침묵이다? 예, 그렇죠. 아, 네 그렇죠 <laughs> 네. 저 모영순에게 한마디하거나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네, 마지막으로 이런 활력소나 이런 것들 많이 만들어서 다 같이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활력이 될수 있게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검린이 나르샤 길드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검사모와 또 길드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이 느껴지는 회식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형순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